Oh, excuse me, mate. Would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방금 원어민이 뭐라고 했죠? 이게 길을 물어보는 상황인데요. 길 좀 물어볼게요. 이건 영어로 Can I ask? 이렇게 시작해야 될 것 같죠? 그런데 원어민은 Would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이죠? 아니, 한국어의 그 간단한 문장이 영어로 이렇게 복잡해지나 싶죠. 그런데 오늘 저에게 배우면 이 문장 완전히 이해되고 쉬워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길 물어볼 때 쓰는 원어민 표현 다섯 개 알려드릴 건데 앞으로 평생 이런 말을 할 일이 있을 때 저절로 흘러나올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영어로 길을 물어볼 때는 directions 이 단어랑 친해져야 돼요. 그리고 이때 그냥 direction이 아니라 directions 하고 s 꼭 붙여야 해요. 우리가 어디론가 길을 따라갈 때 그냥 동쪽으로만 한번 꺾는 게 아니라 동쪽으로 꺾었다, 북쪽으로 갔다, 또 약간 서쪽으로 갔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방향을 계속 틀면서 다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길을 알려달라고 할 때 그 모든 방향들을 알려달라라는 의미로 directions라는 이 단어를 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은 Can I get some directions? 이거예요. Can I get? 제가 받을 수 있을까요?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Some directions. 이 some은 그냥 좀 부드럽게 말하는 의미가 돼요. 길 좀 알 수 있을까요? 그 좀에 해당되는데요. 그 모든 길들의 정보를 좀 달라는 거죠. 길 물어보는 게 결국 그 정보를 얻는 거니까 get 너무 잘 이해되죠? 그리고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는 to 이용해서 말할 수 있어요. Can I get some directions to a cafe nearby? 이렇게 말하면 제가 그 정보들 좀, 그 방향에 대한 정보들 좀 얻을 수 있을까요? To a cafe, 카페로 가는 그 근처의 카페 한 군데 말하는 거라 a cafe라고 하고 있고 nearby, 이 근처의 카페로 갈 수 있는 길 좀 알려주실래요? 그때 들을 수 있는 문장으로는 You can find a nice one when you go down this way. 이 길로 쭉 내려가시면 좋은 카페 하나 발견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Can you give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can I가 아니라 can you 이걸로 말하는 거예요. 주어가 바뀌니까 동사도 좀 달라지죠. 내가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게 아니라 당신이 그 정보를 저에게 좀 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can you give me 그리고 some directions 이거는 똑같고요. 그리고 이때 좀 더 공손하게 말하려면 조동사 과거형을 쓰면 좋기 때문에 can 대신에 could 쓸 수 있어요. 한번 이걸로 우리 문장 말해볼 건데요. Could you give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말을 하면 어, 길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 맨 앞에 막 excuse me 이렇게 말하고 하면 좋아요. Excuse me, could you give me some directions? 하고 뒤에 to 붙이고 바로 어디 가고 싶은지 말해도 되고 그냥 빼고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상대가 oh, sure, 물론이죠 라고 할 때 그때 말해도 되는 거죠. 그때 들을 수 있는 대답으로 sure, where are you trying to go? 뭐 이렇게 들을 수 있어요. 어디로 가려고 지금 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걸 들을 수도 있는 거죠.
세 번째는 Can I ask for some directions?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맨 앞에 길 좀 물어봐도 될까요는 Can I ask 이렇게 시작할 것 같죠? 라고 한번 말씀드리기도 했는데 그것도 가능하긴 해요. 그런데 앞에 배웠던 Can I get some directions? 아니면 Could you give me some directions에 비해 좀 더 이제 좀 격식적인 느낌이 나긴 해요. 그리고 보통 for 이걸 붙여서 Can I ask for some directions? 이렇게 하면은 그 길 물어보는 거 이것 좀 요청해도 될까요? 이런 뜻이 되고요. Can I ask for some directions to Blue Sea Park? 이렇게 to 붙일 수 있어요. 아까 그 모든 문장에 뒤에 to 붙이면 어느 목적지로 가는 그 길 좀 알려주세요. 이런 뜻이 되거든요. Sorry, I don't know this area well. 아, 저 이 지역 잘 몰라요. 이런 대답을 뭐 들을 수도 있겠죠. 사 번. Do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데 살짝 다르죠. 이때는 could you, can you 이게 아니라 do you mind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Mind 이것의 뜻이 마음인데 마음에 두다. 뭔가 마음에 꽁안이 두는 거예요. 꺼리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do you mind라고 하면 이거 평소에 꺼리세요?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공손하게 물어보는 게 되고요. 그리고 뒤에 그냥 give 아니고 giving 이렇게 바뀌어요. 우리 give me some directions 이거는 이미 배웠잖아요. 그런데 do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바뀌는 이유는 이거 좀 쉽게 기억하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mind 다음에는 ing 형태로 이렇게 써야 돼요. 왜냐면 이게 평소에 꺼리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꺼린다는 건 그게 이제 자꾸자꾸 발생하고 나는 그럴 때마다 막 그게 싫은 거예요. 뭔가 자주 반복되는 느낌? 일상에서 자주 생길 수 있다는 느낌을 ing로 표현한다. 이렇게 조금 기억을 해두면은 쉽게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거든요. Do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to the airport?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Do you mind? 평소에 좀 꺼리세요? Giving. 뭔가 사람들에게 길 알려줘야 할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 좀 싫으신가요? 아, 정 싫으면 안 물어볼게요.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짜 공손하게 나를 낮춰서 물어보는 거죠. Giving me some directions to the airport. 공항으로 가는, 이렇게 어디 가는지 붙여 말하고 싶으면 to 쓰면 된다고 했죠. Sure, take the next left and follow the signs. 이렇게 말하는 거 들을 수도 있어요. Take the next left. 이거는 이쪽 <laughs> 여러분 화면상 오른쪽인가요? 왼쪽인가요? 지금 가다가 다음번에 왼쪽으로 꺾어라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사인들을 잘 쫓아가세요. 따라가세요. 이런 뜻이겠죠. 대망의 다섯 번째. 이게 맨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영상에 나오는 원어민이 쓰는 그 문장이었는데 우리 사 번에서 Do you mind 연습했잖아요. 여기에서의 do를 would로만 바꿨을 뿐이에요.
Would you mind? Would you mind? 뒤에는 똑같죠? Giving me some directions. 여기서 would를 쓰는 이유는 이게 가정하는 말이라서 그런 건데요. 만약에 will you mind? 그때는 꺼릴 거예요? 이렇게 그냥 직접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Will you mind? 당신은 앞으로 그런 걸 꺼릴 겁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조동사 과거형은 항상 좀 부드러워지고 공손해지고 이런 느낌이 있는데 Would you mind? 혹시 꺼리실 것 같나요? 꺼리실 건가요? 제가 물어보게 된다면 아직 대답 안 해주셨지만 혹시 대답을 한다고 가정한다면 그때 조금 꺼릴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공손하죠. 그래서 길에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모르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주 공손하게 말하게 될 수가 있고 그래서 Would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would you mind 이거 이해해야 되고 mind 다음에 ing 말하는 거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 오늘 가장 중요했던 directions 이용해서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렇게 쓴다는 거 이제 좀 잘 이해가 되나요? 들을 수 있는 대답으로는 not at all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 좀 꺼리실 것 같나요? 라고 물어봤으니까 어, 전혀 아니에요. 그런 거 저 꺼리지 않아요. 제가 친절하게 다 알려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 거죠. Where do you need to go? 어디로 가야 하시는데요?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말만 하세요. 이런 느낌의 문장을 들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총 다섯 개 문장 배웠죠. 길 좀 물어볼게요. 영어로 Can I get some directions? 라고 하거나 Can you give me some directions? 라고 할 수도 있죠. 아니면 Can I ask for some directions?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또 Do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것도 됐고 마지막에 가장 좀 어려웠던 거 Would you mind giving me some directions? 이것도 가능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to 붙이고 장소 붙이면 어디로 가고 싶은지까지 바로 말할 수도 있었죠. 이제 여러분 댓글로 한번 연습해 볼 건데 오늘 배웠던 다섯 개 문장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여행 가서 꼭 가고 싶은 그 목적지를 to로 붙여서 댓글로 달면서 연습해 주세요. 이거는 퀴즈 아니고요. 여러 개 만들어 봐도 되니까 직접 적으면서 반드시 여러분 것으로 가져가세요. 우리가 영어 문장은 영어 회화책이든 챗지피티든 어디서든 다 볼 수 있긴 해요. 문제는 이게 진짜 완전 이해되고 내가 말할 수 있게 되느냐의 문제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말하느냐 한 번만 알아두면 그 문장을 평생 기억하고 내가 써먹을 수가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써야 할 모든 문장들 그렇게 알려드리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에스텔잉글리쉬 닷컴 제 온라인 강의에 와보시고요. 여기 클릭하면 바로 오실 수도 있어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